안녕하세요. 반값보험료 만들기입니다. 오늘은 사십오 세 사무직 남성 보험가입 예시 영상 만들어 봤습니다. 투 플러스 원 기준으로 건강하신 분 기준으로 알아봤어요. 투 플러스 원 말씀드리는 건 실비보험, 그리고 삼 대 진단비, 후유장애, 사망보험금까지 포함하는 내용이고 총 보험료 다 합해보니 한 십만 원 정도 나오더라. 제가 예전에 사십칠 세 영상도 만들어 드린 적이 있는데 그거랑도 한번 비교해 보면서 아, 보험료가 좀 올랐는지 떨어졌는지 전체적으로 어떻게 가입하는지 그런 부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한번 참고하셔서 이 정도 선에서 보험 가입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자, 연령별 가입 예시 영상 제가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추가할 예정입니다. 과거에 만들어 드린 건 또 시간이 좀 지났으니 새로 만들어 보자는 차원도 있어서 이런 식으로 영상을 쌓아가고 있는 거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이 사십오 세 이백칠십칠 편 영상입니다. 자, 사십오 세 사무직 남성 보험 가입 방향은 건강체 투 플러스 원 그리고 무해지 상품 가입 기준이고요. 사 세대 실손 새로 가입하는 조건입니다. 기존에 일, 이 세대 실비 가지고 계신 분은 이거보다는 조금 더 보험료가 비쌀 수 있죠. 그런 건 감안을 하시고, 암진단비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두 개로 분리해서 가입해서 리스크를 분산한다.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 하나 준비를 했고 팔십 세 정기납으로 온라인 상품으로 가입을 한다. 그리고 사십 대 넘어서고 이제 특히 남성분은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료가 매우 비싸지는 시기입니다. 너무 과하지 않게 적절하게 준비하자. 진단비 더 키우고 싶다고 자꾸 늘리다 보면 보험료가 너무 비싸져요. 그러다가 나중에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으니 적절하게 준비하면 좋겠다 말씀드리고, 이렇게 두 개로 나눠서 가입한다 그런 내용입니다. 자, 늘 보여드리는 엑셀로 한번 만들어 봤어요. 간단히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실비보험 사 세대 실손이고요. 사십오 세 이 정도 기준으로 만 이천삼백 원 정도면 가입이 됩니다. 상해급여, 질병급여 오천만 원씩, 상해비급여, 질병비급여 오천만 원씩, 삼 대 비급여 특약 이렇게 다 가입하시면 되시는 거예요. 이 보험 가입 금액은 꼭 기억을 하세요. 그리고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두 개를 나눠서 가입합니다. 만약에 온라인 암보험이 내 병력 때문에 가입이 안 되면 설계사 통해서 전부 다 한꺼번에 가입하시는 게 유리하겠죠. 자, 삼십 년 납 팔십 세로 해도 되는데 그러면 보험료가 조금 더 싸지긴 하겠죠. 그런데 이십 년 납을 했습니다. 전체적인 보험료 액수가 이제는 좀 크기 때문에 삼십 년으로 끌고 가기가 조금 어려울 수도 있어서, 그러나 온라인 암보험은 팔십 세 정기납으로 하시면 돼요. 이건 보험료 워낙 저렴하니까. 그래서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을 지에이 설계사 통해서 무해지로 손보사 상품을 가입했을 때 보험료 싸게 나오는 게 한 오만 육천백이십 원 정도면 가입이 되더라. 일반암 진단비 이천, 유사암 진단비가 요즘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들어가네요. 그러면 사백만 원, 그리고 뇌졸중 이천, 급성심근경색 이천, 질병후유장애 이천, 상해후유장애 일억 가입하는 조건입니다.
뒤에서 상세하게 이 부분은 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만약에 이렇게 해서 보험료가 이렇게 십만 원 정도 나오는데 이게 조금 부담된다라고 하시는 분은 여기서 후유장애를 그냥 과감하게 삭제하자. 그리고 실비하고 삼 대 진단비에 집중하는 플랜, 그렇게 가져가는 게 더 나을 수 있다. 그런 말씀도 드려봅니다. 그리고 온라인 암보험으로 저렴하게 이제 암진단비를 보완하는 거죠. 그래서 이천, 이천에서 암진단비를 사천을 만드는 플랜입니다. 지금 사십오 세에 사천이면 화폐가치 삼십 년 후에 절반이 떨어진다고 하면 칠십오 세가 돼도 이천 정도는 준비가 되는 개념이잖아요. 그럼 그 정도면 괜찮지 않겠냐. 그래서 사천 정도 준비하는 플랜으로 보시면 됩니다. 온라인 암보험은 보험 다모아 통해서 워낙 많은 회사들이 있고 상품마다 조금씩 차이점이 있어요. 그래서 제가 그냥 임의로 하나 골라서 보험료를 좀 뽑아 본 겁니다. 좀 저렴한 편으로요. 일반 암진단비 이천 하면 고액암이 이천이 자동으로 들어가고 유방암, 전립선암 사백만 원, 소액암은 이백만 원 정도 들어가는 플랜입니다. 예전엔 유사암이 뭐 천만 원, 이천만 원 잘 가입이 됐지만 이제는 그렇게 안 되니 유사암이 여기서 사백, 그리고 여기서 소액암 이백, 또 유방암, 전립선암은 사백 정도 되니까 합하면 육백에서 한 팔백만 원 정도 되는 수준이다. 이 정도만 가입하자. 치료비는 실비에서 나오고, 이런 암은 말 그대로 소액암, 작은 암, 치료비도 좀 적게 들고 대부분 완치가 잘 되고 그런 암들이니까 이 정도 플랜으로 생각해 보셔도 좋겠다. 가장 중요한 건 일반 암 진단비가 얼마 들었느냐, 이게 핵심이죠. 이게 제일 중요한 거예요. 이렇게 해서 암 사천, 뇌 쪽 이천, 심장 쪽 이천 정도 준비하는 플랜입니다. 그리고 자녀가 있고 부양가족이 있을 경우에 사망보험금을 자녀가 사회생활 시작하는 시기까지 뭐 대략 한 육십오 세 정도 하면 대부분 되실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정기납으로 온라인 생명사 통해 건강체, 비흡연체로 한번 뽑아보면 한 만 구천육백 원 정도 나옵니다. 그럼 뭐 상해로 사망하든 질병으로 사망하든 뭐 재해든 일반이든 일억이 나오는 조건이니까 상황에 맞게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보험료 다 합하면 십만 삼천삼백육십 원 정도 나오더라. 이 정도로 가져가지 여기서 뭐 수술비, 입원비, 뭐 기타 다른 것들 막 많이 추가하면서 보험료 많이 올리지는 말자, 그렇게 말씀드립니다. 실비가 있으니까요. 자, 예전에 뽑아드린 거 사십칠 세 사무직 남성 한번 잠깐만 비교해 볼까요? 이게 이천이십일 년 유월 칠월에 뽑은 거예요. 그럼 사십칠 세면 기본적으로 보험료가 좀 더 비싸야 하는데 지금 십일만 삼천 원 정도 나왔어요. 그때. 그때 당시에도 제가 막 싸게 뽑아본다고 여기저기 알아봤던 그런 내용인데 보니까 삼 대 질병 진단비 보험이 한 육만 삼천 원 정도 되네요. 지금 사십오 세는 오만 육천 원 정도 되는데 여기서 조금 더 비싸지더라. 뭐 일 년 반이 지났는데 보험료가 그렇게 많이 올랐다, 뭐 그렇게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. 거의 보험료 비슷하구나. 연령분 차이 그 정도만 조금 차이가 나지 나머지는 뭐 크게 차이가 안 난다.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험 가입할 때마다 이제 특별히 막 싸게 나오고 하는 상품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싼 것만 알아보다 보면 과거보다 더 싸게 가입할 수도 있고 그런 경우들도 충분히 있을 수 있다. 가입할 때 여러 가지 많이 알아보고 가입하면 좋다. 그렇게 말씀을 드려봅니다.
자, 실비보험 예시는 보험다모아에서 이렇게 찾아보시면 되세요. 천구백칠십구 년 오월 오일 남성 기준으로 뽑아보니까 뭐 제일 저렴한 게 만 팔백 원, 만 이천 원, 만 이천 원 뭐 이렇게 나오고 그 뒤로 비싼 것들도 더 있고 해요. 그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인터넷 바로 가입 누르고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겠다. 만약에 단독으로 가입이 안 된다 라고 하면 좀 대형사 쪽으로 가면 단독으로 가입이 좀 될 거예요. 그런 부분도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삼 대 진단비는 제가 여러 보험 설계사 통해서 알아보자, 뭐 비교해서 받아보자 그렇게 말씀드리잖아요. 첫 번째 하나 예시를 들어보면 어느 설계사분이 이런 식으로 뽑아주신 거예요. 이제 뭐 지에이 대리점에서는 여러 보험회사 상품을 다 일괄로 이렇게 비교해서 볼 수 있게끔 뽑아지나 봅니다. 지금 이십 년 납 팔십 세 만기, 뭐 사십사 세 남성 기준으로 보험회사 지금 몇 군데요? 셋, 넷, 다섯, 일곱 군데, 일곱 군데 보험회사를 똑같은 보장을 이렇게 입력을 하고 보험료를 다 뽑아 보신 거예요. 제가 회사 이름은 다 가렸는데 이 회사 상품이 지금은 제일 저렴합니다 라고 하면서 알려주시더라고요. 두 번째가 이 회사입니다. 그렇게 알려주시니까 이렇게 여러 회사 상품을 쭉 받아보면 내가 비교하고 가입할 수 있잖아요. 어, 이 회사는 보험료도 저렴한데 회사도 괜찮아 보여. 그러면 그런 회사 상품으로 가입을 하시면 되는 거죠. 근데 이런 게 이제 전속 설계사, 한 회사 상품만 파는 설계사 만나면 이렇게 비교할 수 없으니까 뭐 장단점이 있긴 하지만 보험료 측면에서 불리한 부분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아까 엑셀에 만들어드린 그 가격이 이 보험사 가격입니다. 오만 육천 원이었고요. 뭐 또 다른 회사 상품은 똑같은 걸 이렇게 뽑았는데 한 칠만 삼천 원 정도 나오는 회사도 있네요. 이런 것도 참고하시면 좋고, 또 어느 설계사분은 이렇게 복합 설계로 뽑아주셨습니다. 두 회사 상품을 같이 가입하면 조금 더 저렴하다라고 해서 손보사 하나 생보사 하나 해가지고 이쪽에서는 뇌졸중 이천, 급성심근경색 이천, 그리고 상해후유장애 일억을 넣어서 이 회사 상품이 이만 팔천 원, 그리고 이 회사 상품에서는 암진단비 이천, 유사암 사백, 질병후유장애 이천, 이걸 여기다 넣어가지고 여기서 이만 사천 원, 합하니까 오만 이천삼백구십삼 원 정도 나오더라. 이렇게 복합 설계 두 회사로 나눠서 가입하면 더 저렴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더라 이거죠. 이게 지금 오만 삼천 원 정도 되는데 아까 여기서는 육만 삼천 원이었잖아요. 그러니까 보험료를 만 원 정도 더 저렴하게 하려면 할 수도 있다. 물론 여기서 좀 더 상세하게 보시긴 하셔야죠. 유사암으로 빠져있는 게 뭐 어떻게 돼 있는지, 기타암 소액암으로 빠져있는 것들 어떻게 돼 있는지 그것만 조금 비교하셔서 특별히 문제될 거 없으면 이렇게 하면 더 저렴하게도 할 수 있네요. 그래서 혼합설계, 복합설계 이렇게 해주시는 분들 찾아서 그분들한테 시도를 해보셔도 좋고, 아니면 그냥 온라인으로 어차피 하나 별도로 분리했으니까 손보사에서 하나로 딱 가입을 하셔도 좋고, 여러 가지 많이 비교해 보시고 가장 좋은 조건을 여러분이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온라인 암보험하고 온라인 정기보험은 제가 영상에서 많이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정기보험 가입하는 방법은 이 편 영상으로 한번 찾아보시고요. 암보험 비교해서 가입하는 방법은 이십삼 편, 이십사 편 영상 찾아보셔서 아, 비교하는 방법을 익혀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게 찾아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자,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공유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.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